점프 X. <laughs> 예, 창녕도 기술 따라했네요. 그 다음에 제트씨. <laughs> 니도그가 나온대요? 자, 우리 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네, 신규 학생가 내일 나오지만 오늘 미리 테스트에서 보여줄 예정입니다. 왜냐면 하기 싫어요. <laughs> 요즘 걔들 렉도 걸리고, 예, 귀찮습니다, 뽑기. 그래서 테스트에 왔는데 문제는 뭐다? 사람이 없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오늘은 예, 원래 내일 신규 학생만 보여드릴 예정이었는데 여러가지 악세사리들 몇 개 나왔거든요. 그것도 보여드릴 것 같습니다. 일단은 뭐 보시면은 어, 겟원아이스 내일 나오는 이제 배스킨라빈스 표준 악세고요. 그 다음에 엽기 드래곤 슈트, 뭐 레비아타 이런 게 있는데 이런 것들도 약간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간단하게 리뷰 예정이고요. 그럼 바로 일 대일 아다 출발. 아, 리뷰하러 아다 출발. 자, 첫 번째 악사리는 겟원아이스입니다. 네, 그냥 진짜 간단하게 배스킨라빈스예요. <laughs> 요즘 배스킨라빈스가 문구를 바꿨다던데 이것 때문이 아닌가 싶은데, 자, 기술 보겠습니다. 예, 콘 흔들기. 이거 여신의 횃불 따라했네요. 그 모션. 이거는 뭐 빠따 모션의 횃불. 그리고 대시 X 여신의 횃불. 그러니까 모티브가 여신의 뿔이네. 제트씨. 뭐 제트씨 없어? 아, 아이스크림이 있어야 된답니다. 이제 아이스크림 이제 모으는 기술이 뭐 있나 볼까요? <laughs> 아, 이렇게 <laughs> 랜덤으로 아이스크림이 되네요. <laughs> 제트씨. 아, 이렇게 아이스크림을 하나를 던진답니다. 다시 아이스크림. 대필. 어, 아이스크림 비례 데미지겠죠? 그 다음에 점프. 네, 나무 숟가락을 던지는 기술. 그 다음에 필살기. <laughs> 아, 야, 야, 마지막 콤보 삼십일입니다. 잘 보세요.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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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한 거 아니야? 마지막 콤보에 삼십일. 이거 의도된 거. <laughs> 씨. 재밌네요. 예. 가드불간 아니고요. 가드불간 기술 없네요. 그럼 이제 나머지 기술 command C. <laughs> 뭐야? 어, 아. 그러니까 아이스크림을 상대방한테 있는 만큼 주는 건데 이십 초 내로 상대방이 넘어지면 그 아이스크림을 전부 다 맞게 됩니다. 육 스택이 이렇게 재밌고, 그 다음에 command X.
하나를 먹는데요. 그럼 이제 <laughs> 엠피 삼 회복 이십 초 동안 이제 냉기내성 증가하네요. <laughs> 그러니까 사실상 무한 사이클이 가능한 악세사리다. 괜찮은데? 이거 그러면 좀 다방면에서 쓸만하겠네요. 아이스크림 존나 쌓고, 그 다음 대필 같은 거 갈기고 도망가주고, 그 다음에 아이스크림 채우고 아이스크림 먹고 <laughs> 다시 달려가서 대필 쓰고. 괜찮네. 오, 잘 만들었다. 당연히 표절했으니까. <laughs> 예, 슬프긴 한데, 아, 좀 아쉽진 않나 하죠. 근데 그 겟앰프드 자체의 아이스크림 판매 악세사리를 만들었다면은 훨씬 더 평가가 좋았을 것 같은데 하필 왜 배스킨라빈스에 따라하는지 모르겠네요. 그냥 겟앰프드 아이스크림, 그 게스크림 하면 되지 않나? 액세서리 자체 그 기술은 다 좋은데 일단 뭐 본인들 입장에서 뭐 오마주라고 재밌게 하겠죠. 그럼 다음 학생 합시다. 자, 두 번째 액세서리는 엽기 드래곤 슈트입니다. 그 드래곤 슈트, 랜스 드래곤, 드래곤 랜스 액세서리 있었죠? 그 드래곤이 <laughs> 슈트로 나왔네요. 아까 인기가 많나 봅니다. <laughs> 자, 보겠습니다. 씨씨. 오, 삼 타. 그 다음에 X. 뭐, 나는, 아! 나는 기술인데, 모으기가 된다네요. 방향 전환도 되나요? 오, 그거네요. 그, 펭귄 슈트 X네요. 그리고 대시 C, 대시 X, 그 다음에 점프 X. <laughs> 예, 창녕도 기술 따라했네요. 그 다음에 제트씨. <laughs> 아니, 니도그가 나온대요? 아니, 자, 뚱뚱도그가 나옵니다. 예, 뚱도호그. 그 다음에 제트엑스. 예, 창녕도야? <laughs> 그 다음에 대필, 용발톱. 그 다음에 점필. 이거 이제 드래곤 랜스. 찍기도 있나 본데? 자, 필살기. 흑룡포부다. <laughs> 아! <laughs> 아니, 아니, 기술 다 따라했는데요? 그러니까 용들어와서 다 따라한 거 아니야. 근데 흑룡포보다 좀 많이 느립니다. 좀 다르다 보시면 돼요, 아예. 그리고 커맨드 C. 아, 커맨드 엑스씨. 어, 뭐야.
네, 그렇답니다. 대신 이게 낙하하면 부활된다는데, 그럼 이거 되겠네요. 상대방 태우고 번지 쪽으로 가서 테트라 써서 밟히고 나는 이제 런을 해야 되면 되겠는데, 그 다음에 한 바퀴 엑스씨. <laughs> 예, 뭐 에라 드래곤인데 실패할 수 있답니다.
저 악세 요약 이것저것 토핑 잔뜩 추가한 잡탕 피자인데 의외로 맛있어서 놀라는 중.
약간 그거네. 그 <laughs> 김피탕. <laughs> 예, 예, 재밌네요. 그럼 다음 악세 가시죠. 자, 마지막 악세는 이제 레비아탄의 색깔 버전 엘더 레비아탄인데 일단 평가 별로 안 좋습니다. 자, 일단 제트씨. 뭐 그렇고 제트엑스. 아, 그 에이치피가 좀 감소한다는데? 그 다음에 제필. 뭐 장판 독댐도 있고요. 아, 대충 일단 원본을 보면서 하겠습니다. 음, 그렇고 필. 아, 그냥 간단하게 조금 판정 강화랑 도트 딜 정도 바뀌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원본보단 그렇게 좋은 건 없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벌써 황룡이라니 디귿디귿.
자, 레비아탄 패시브가 어떤 상황에서 죽어도 이렇게 살, 삽니다. 이게 레비아탄 특유의 그건데, 일단 뭐 그냥 딱히 그런데 이거는 그냥 원본이랑 차이가 별로 없다. 예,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엽기 드래곤 슈트 같은 경우는 아마 이천구백 상자 한 다다음 주쯤에 나올 것 같고요. 이제 다음 주, 이제 내일 악세가 이제 겟원아이스 그게 나올 것 같은데, 어, 은근히 본섭에서 뽑아줄만한 액세서리가 될 것 같네요. 일단 이렇게 테스트 리뷰 간단하게 마치겠습니다. 녹화는 여기까지.